안녕하세요. 트럭차차차 정우솔입니다. 오늘 설명해 드릴 차량은 오 톤 윙바디 차량입니다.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으로 유로 육 이백팔십 마력 차량입니다. 어, 일반 오 톤 윙바디와 다른 점이 있다면 매립형 냉동기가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인데, 통상적으로 냉동기를 달고 보강을 하지 않은 경우가 많은데 단열 보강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냉기 손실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리프트도 철리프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, 뒷문 등을 보시면 상당히 두꺼운 두께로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바닥은 철판으로 보강이 되어 있고, 천장도 보강이 정말 잘 되어 있는 윙바디 차량입니다. 길이는 칠천팔백이고 넓이 이천삼백팔십, 높이 이천사백구십 정도까지 나오는 윙바디 차량입니다. 단바리 중에서는 축이 없는 단바리 중에서는 좀 길게 나온 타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일 인 신조로 관리를 하고 운행을 했던 차량입니다. 하부 부식 일어난 곳 없고, 현재 타이어 상태도 양호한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. 화물차도 주행거리가 상당히 중요한데 실주행거리는 육만 삼천사백 킬로미터이고, 어, 냉동기 작동 상태 이상 없습니다. 이상입니다.